자, 그럼 이번에는 동사구의 수동태를 어떻게 만드나 봅시다. 일단 동사구가 뭔지 알아야 되겠지, 그치? 동사가 두 개 이상의 단어로 이루어진 경우. 어, 물론 두 개도 되고요. 이상이니까 세 개, 네 개도 되겠다, 그치? 그럼 형태는 어떻게 되냐? 동사만 비동사 더하기 과거분사로 바꿔준다. 즉, 이 동사구는요, 동사에다가 뭐 부사도 붙을 수 있고, 그지? 전치사도 붙을 수 있으니까 얘네들은 상관없고 얘만 비동사 더하기 과거분사를 바꿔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the nanny took care of Emma. 자, nanny, nanny는 유모죠, 유모. 그렇죠, 유모. 아기 돌봐주는 사람. 유모가 에마를 돌봤다지, 그치? 자, 하나, 둘, 셋. 이 자체가 숙어로 돌보답니다. 돌보다. 그럼 두 단어 이상 맞죠, 그쵸? 뭐만 바꿔주라. 그렇지, 동사만 바꿔주라. 그러면 자, 에마가 주어로 나오고요. 시제 과거죠. Was taken care of by the nanny. 자, 에마는 유모에 의해서 돌봐졌단데 애들이 물어보죠, 가끔. 선생님, of도 전치사, by도 전치사인데 두 개가 같이 붙어 있어도 상관없나요? 상관없습니다. 이 of는요, 동사구의 of고요. 이 by는 수동태를 만들어주는 by라 상관없습니다. 이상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체크업 보면서 확인해 봅시다. She will look after my dog. Look after 이게 동사 구죠. 조금 전에 배웠던. 자, will은 조동사예요. 조동사는 그대로 갖다 씁니다. 그치? 자, 그럼 my dog이 목적어니까 주어로 빠져나오겠지. My dog. will은 어떻게 해라? 그대로 갖다 쓰고요. 얘를 수동태로 바꾸는데 얘는 be looked가 되겠죠. after는 뭐 그대로 씁니다. 얘도 after by 이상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나의 개는요, 그녀에 의해서 돌봐질 것이다가 되겠죠. 그죠? 자, a car ran over my cat yesterday. 자, 한 자동차가 run over, 치다죠, 치다. 나의 고양이를 쳤습니다. 그럼 나의 고양이 입장에서는 치임을 당한 거죠. 시제가 지금 과거잖아. 그래서 was run over by a car yesterday. 자, 어, run, ran, run. 삼 단 변화 run이 맞습니다. 그치? 수동태 맞네요. 그죠? 자, 바로 이어서 D. By 이외에 전치사를 쓰는 수동태. 이건 어쩔 수 없이 암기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죠? 다른 나라 말이기 때문에. 자, I am interested in science. 자, 사실 이 자리에 by가 들어가야 되는데 by를 쓰지 않고 누구를 쓴다? in을 쓴다 이 얘기입니다. 나는 과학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가 되겠지. 그치? 자, Emily was married to Harry. 이 자리에 by가 들어가야 되는데 by 안 쓰고 누구 썼습니까? To. Be married to. 사실은 누구누구와 결혼하다라는 숙어죠. 에밀리는 해리와 결혼하게 되었다. 이렇게 되겠네. 그치? 자, he wasn't pleased with the result. 그는요, 어, 이 with에 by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쓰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는 그 결과에 만족하지 못했다 이 말이죠. 만족하지 못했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런 애들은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된다. 자, 그래서 그런 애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Be surprised at 어디 어디에 놀라다. Be disappointed in 어디 어디에 뭐하다? 실망하다. Be composed of 뭐뭐로 구성되다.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쵸? 자, 이게 by가 아니라 at, 그죠? 그 다음 by가 아니라 in, by가 아니라 of라는 얘기입니다. 그쵸? 자, be covered with 뭐뭐로 덮여 있다. Be filled with 뭐뭐로 가득 차다. Be satisfied with 뭐뭐에 만족하다. 그지? 다 with, with, with네요. 그쵸? Be known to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 자, 예를 들면 손흥민은요, 영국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다. 이럴 때, 그치? 여기에는 주로 사람이 나오죠. 누구누구에 알려져 있다. Be known for 뭐뭐로 유명하다. 손흥민은 어, 축구로 유명하다. 그죠? 그죠? 자, be known as는요, 여기는 주로 어, 사람의 신분 같은 게 나오죠. 또는 자격. 그래서 손흥민은 축구 선수로 알려져 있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선생님 예를 들었는데 이해가 잘 되시죠? 자, be made of 하고요. be made from 이라는 게 있는데 be made of는요, 재료의 원형이 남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거는 물리적 변화입니다. 물리적 변화. 우리가 좀 어려운 말로 물리적 변화. 즉 성질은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몸으로 만들어지다. from 같은 경우에는 재료의 원형이 남아있지 않다. 즉 화학적 변화죠. 화학적 변화. 즉 성질이 뭐한다? 그렇지. 변한다는 얘기입니다. 변한다는 얘기. 자, 예문 한번 볼까요? This table is made blank wood. 자, 테이블이나 wood나 똑같은 나무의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럴 때는 of를 쓰라는 얘기입니다. 해석은요. 이 탁자는 나무로 만들어진다. 자, 두 번째, he wasn't surprised. 자, 위에서 be surprised at 외웠죠? 어디 어디에 뭐하다? 놀라단데 부정이니까 그녀는 그 소식에 놀라지 않았다. 자, are you satisfied with죠? 이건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됩니다. 선생님도 외우고 이렇게 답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너는 너의 점수의 성적에 만족하니? 이렇게 되겠죠. 그치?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모르는 거 있으면 반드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